PD 충전기까지 같이 판매를 합니다.
아, 네네네.
25W 정도면 이제 스마트 충전하는 데는 아주 이제 빠른 속도라고 보시면 되고요.
맞아요.
예.
고속 충전기가 20W 정도 되는 거예요.
노트북. 네, 그 정도면
우리 거잖아요, 이거.
아, 요리할 때 쓰는 건구나, 이거. 요리할 때 쓰는 건가 봐.
네?
요리할 때 쓰는 거야, 보니까.
네네네.
이거 인기 좀 있겠다.
연기 안 나는 그릴.
이거는, 이거 여기 직접 만드는 거야? 이거 식품박람회 같은 게 괜찮겠다.
<laughs> 아, 네.
내가 전시하면 20년 넘게 다니거든. 서울, 대전, 대구, 부산까지 가잖아. 식품박람회 나가면 괜찮겠다.
음,
식품박람회 15개 정도 부스 있거든?
네네.
거기 이런 장비도 나와.
아,
먹는 것도 다 해. 뭐 재료서부터 내가 20년 넘게 다녔을 거 알지.
네네. <laughs> 아, 더 잘하시겠네요.
그래서 내가 설명해주는 거 거기 나가 이게 홍도가 있어. 그래갖고.
여기는 이게 음식이 냄새 나면 안 되니까 시연을 좀 잘 못해서.
그래, 맞아.
응.
이거 맞아. 옛날에 했는데 요즘은 냄새 때문에 못해.
네. 네.
야, 아이디어 이거 좋다, 아이디어. 스피커야? 마이크? 마이크인가 본데?
아, 이제 마사지기입니다.
마사지기요?
예, 예.
오,
다들 마이크, 이게 이런 디자인이 없으니까 다들 이 마사지, 마이크로 하시네요, 이거.
그런 거요? 아, 난 마이크인 줄 알았어. 이런 쪽만 내가 관심이 많다 보니까.
이게, 아, 네.
아, 내가 전시하면 20년 넘게 되네요.
아, 예, 예.
그래도 왔다가 내가 옛날에 동영상 안 찍었는데 20년 넘게 서울, 대전, 대구, 부산 다니다 보니까 유튜브 만드는데 구독자가 생기는 거야.
네네.
그래서 이거 지금 유튜브 이제 올리려고 지금 왔는데 괜찮네.
아, 예. 아, 예. 이게, 이런 형태가 없죠.
마사지 여자들 좋겠네.
지금 다 총 모양이거나, 아니면 길거나 이런 건데, 저희는 이제,
이거는 저 미스코리아 미용실 같은데, 미스코리아 미용실 피부샵이 다 있거든?
네네. 네네.
거기다 갖다 두면 끝나겠다.
아, 예. 근데 저희는 사실 이제 유통회사라기보다는 개발하고 제조를 하는 데다 보니까, 이제 그런 파트너 찾아야죠.
제조회사지? 제조지. 근데 유통은 누가 하냐, 이거? 뭐 있겠지, 뭐.
그러려고 나왔죠.
이렇게 백화점 이런 데 가전 코너 뭐 그런 데 하는 사람 관계 있지.
예. 저희가 이제 그런 파트너를 찾으려고 사실 전시를 나온 거예요.
아, 영업 저기, 마사지, 여자들이 마사지 하는 거 좋아하잖아.
네, 예.
그러니까 그거 거기다 이거 날리면 돼.
좋아. 아, 이거 엄청, 엄청 잘 씁니다.
그 미용실하고 미용 재료상 영업하는 애들 있거든?
거기는 좀 특수하더라고요. 그죠?
걔네들이 돈을 좀 벌어요.
예.
왜냐면 미용실은 현찰이 왔다 갔다 하잖아.
예, 예, 많이 들어는 봤는데, 예.
그러니까 이게 된다고. 여자들이 비싸도 이건 사. 내가 전시장을 20년 넘게 다니니까 딱 보면 알거든? 이게 어디로 가야 된다는 거?
네. 아, 저도 그런 쪽 너무 좋아하는데, 저희는 아직 그런 쪽에 아는 분들이 없어요.
막, 없으면 그냥 하면 돼. 하면 돼.
그냥요?
지금은 그냥 하면 되면 지금 시장이 무너져갖고, 지금은 그냥 하면 돼.
저희는 이제 주로 이제,
이거 설명 좀 해봐.
K100이다, K100.
아, K백은,
이것도 관리하는 거야? 이거 뭐야?
이거는 이제 그 살균 탈취함인데, 이제 뭐 여성분들 임의용 뭐 이런 거 생활용품하고, 그 다음에 유아들 이제 뭐 입에 들어가는 거 있잖아요.
아, 소독할 때 쓰는 건가 보다. 그렇지, 그렇지. 이게 무슨,
그런 것도 하고, 이제 마스크도 좀 옛날에는 뭐 그렇지 않은데 요즘에는 이제 좀 몇 번 쓰시기도 하니까, 예,
아, 마스크도 빨아 쓰는 거 있어. 아, 이게 살균 소독기구만.
누르면 살균 되는데 저희는 탈취가 돼요.
아, 이거는 마사지기고.
예, 탈취까지 되는, 예.
야, 그런 걸 써놔야 되는데, 그지? 여기다가 살균 소독기, 피부 마사지기 써놔야 돼.
그러니까, 예, 저희가, 예.
내가 웬만하면 안 물어보는데, 내가 이거 찍잖아, 이거.
네네네.
그래서 물어보는 거야.
예.
이런 거는 인기가 좀 있겠네.
아무래도 저희가, 예. 아, 예.
어디요, 회사가? 어디서 온 거야?
송도요, 송도. 인천 송도.
아, 송도.
예.
우리 형 인천 나왔거든. 인천고등학교.
아. <laughs>
맨날 야구 봐요. 내가 중도 간다잖아. 서울인데 그냥 맨날, 저 동대 맨날 야구장, 맨날 야구장 가는 거야, 이게. 참, 요즘
네, 송도에 공장이 송도에 있고요. 저희 이제 이렇게
송도가 부자 동네라면서. 강남에 있는 애들이 다 글로 갔대.
동네가 부자죠. 공장은 아니고 있어요.
거기 있는 사람한테 팔아도 되겠네. 근데 상관 잘, 내가 얘기한 거 잘 참고해봐요.
아, 예. 네네.
내가 한 거 참고하면 돼. 그러면 끝나. 이거는 정해져 있어. 누구나 다 쓰는 건 아닌 것 같아.
아시는 분 있으면 잘 소개해 주세요.
야, 인천에서 왔다, 이거. 아니, 수고해.
예, 예.
저희 제품은 전반적으로 이쁘고 청량하고 퀄리티 나은 그리고 재밌는 게 저희는 안전에도 신경을 썼어요.
그러니까. 설명서.
보시다시피 코가 아플 것 같아요.
이거 뭐 선풍기요?
네, 선풍기예요. 저희는 애기들한테도 안전해요.
좀 더 더워야 이걸 좀 팔아먹는데, 여름이 간다 그러니까 좀 더 더워야 되는데, 여름이 가잖아.
괜찮아요. 내년에 팔면 되잖아. <laughs>
아, 아쉽다. 그때 일찍 왔어야 되는데. 아, 너무, 너무 늦게 나왔다. 노블웍스.
근데 세상은
아, 김포에서 오셨구나. 김포가 쌀 유명한 데인데.
예?
김포가 쌀이 유명하다고.
예, 예.
김포 군인 있을 때 가봤어, 옛날에. 이거는 많이 봤는데. 이게 청소기라며.
로봇 청소기.
그러니까. 이것도 여기서 만들어요?
예.
이거 하는데 되게 많죠. 경쟁업체.
많죠.
너무 많아, 경쟁업체. 너무 많으면 힘들어, 어려워. 노블웍스. 장난감도 만드는 거예요?
장난감이 아니라 이제, 예.
가습기 살균기네? 아, 이게 뭐 기능이 있는 거구나.
예.
아, 난 참 장난감인 줄 알았어.
이런 건 이제 폼 디스펜서.
애들이 좋아하겠다.
예, 이제 방에 놓는 게 아니고 화장실에 놓으면요, 여기 이렇게 하면 거품 비누 나오거든요.
애들 방에 이거 갖다 놓으면 되네. 화장실에 놓는 게 너무 고급스럽다. 뭐 모양이. 그러니까 애들이 좋아할 것 같아.
애들 손 씻는 버릇 키우라고 만든 거예요.
아, 아이 너무 많아.
어디?
이거 봐봐요.
네, 맞아요.
맞아요.
지금 대표님이 어디서 팔고 있죠? 오늘 처음 왔어요. 아, 우리나라에서 판 데 어디 있나요? 없어요? 없어요. 오늘 처음 오신 거예요? 대표님 이거 10만 면세점 그래서 한번
네, 지원하고 최근에는 애플도 지원하고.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차에다 장착하는 건가?
네?
차에다 장착하는 건가?
네, 차량에다가 연결을 해주시면은.
맞네. 차에다는 터뜨리고.
저희가 예를 들어서 아동 같은 그런 것처럼
아, 네.
아,
관련해가지고는
정수기. 정수기. 방언을 해봐야지. 여자들이 좋아하는 거 여기 다 있네. 여자들이 좋아하는 거 저기 있네. 마사지 하는 거. 중국인가 본데? 중국에서 왔구나. 중국에서. 저거 모자는 특수 모자입니까?
아니요, 특수 모자는 아니고 저희가 요거는 이제 구매하시면은 이제 모자를 같이 드리는 거고, 네, 요 모자는 기능이 있는 건 아니에요.
그냥, 아, 무슨 기능이 있는 게 아니고. <laughs>
이게 저희 기능.
이게 요게 기능이 있는 거죠.
그래서 두피 모발 케어 기기고요.
예.
휴대용이라서 뭐 의자에다 삽입해서 쓸 수 있도록 만든 제품이에요.
아, 이거 뭐 LED인가 본데?
네, LED 칩이 144개 들어가 있고요.
네, LED.
LED skin therapy구나.
네.
네네네.
뭐 관리하는 거예요, 그냥 테라피는?
그러니까 지금 두피 케어를 관리하는 거죠.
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희는 번개뼈 금호전기고요.
탈모,
두 가지 제품만 저희가 특판성으로 해서 홍보하기 위해서 나온 제품이에요.
네, 요 제품 같은,
아, 이건 괜찮겠다. 이건 괜찮네. 나 두 번째로 괜찮은 거 발견했네. 저기 뭐 하나 또 있던데.
요거는 방쟁인데요.
응.
지금 보시면은 컬러가 총 주광색에서 주백색, 그리고
이 칼라에 따라서 기능이 있는 거야? 칼라마다 기능이 있는 거야?
한 번씩 설명을 드릴게요.
응,
요거는 이제 자기가 어떤 색깔을 좋아할지 가족마다 다 다르니까 요 메인 조명 색깔을 바꿀 수 있고요. 밝기 같은 경우에도 이게 100% 밝기에서 1단계 밝기로 줄일 수 있고, 네, 밝기도 되고, 두 번째는 지금 저기 돌아가는 컬러가 보이세요?
응. 밝게 조정되고, 응.
이거는 무드등인데 메인 조명을 끄면 이게 어두울 때는 이게 지금 되게 감성적인 효과를 발휘를 해요. 컬러는 총 16가지 컬러가 있고,
야, 이건 약간 인테리어용인다. 약간 이런 거 좋아하는 사람들이 되는 거야.
그렇기도 하고 지금 저쪽에 양 위쪽과 아래쪽을 보시면은 흔들리고 있는 게 보이는데 저게 지금 공기청정기가 순환된 바람이 나오고 있는 거예요.
응.
지금 안쪽을 보시면 여기에서 지금 바람을 흡입하고 공기청정 기능이 되는 거예요.
기능이, 공기청정기. 기능이 여러 가지가 있는 거네.
총 크게 나누면 세 가지가 있는 제품으로 보시면 돼요.
아, 일반적인 게 아니군요.